알자! 식품알레르기!
우와, 땅콩 샌드위치다! <laughs>
호떡아! 너 땅콩 알레르기 있잖아!
아, 맞다!
에휴, 저번에 병원까지 다녀오고 그것 때문에 피사총사가 고생 많았잖아.
아, 그랬지.
우와, 여기가 호떡이 몸이구나. 처음이라 신기한데. <laughs> 히스타민은 언젠가 호떡이 몸속에 들어온 땅콩을 침입자로 기억하고 있다가
저 녀석은 누구지? 아무래도 수상해. 잊어버리지 않게 적어놔야겠어.
땅콩이 다시 들어오자
어! 침입자! 침입자가 나타났다!
공격 명령을 내렸던 거지.
전태원은 당장 출동하라!
배추를 찢어졌다! 안 되겠어!
그래서 바로 병원으로 달려갔지.
호떡아, 선생님이 검사를 해보니까 호떡이에게는 땅콩 알레르기가 있어요. 이제 약을 먹었으니까 괜찮아질 거예요. 그 대신 이제부터는 땅콩이 들어간 음식을 먹으면 안 돼요.
네, 선생님. 사람들마다 알레르기를 일으키는 음식이 달라. 어떤 사람은 땅콩이나 우유, 달걀, 밀가루. 또 어떤 사람은 새우나 게, 고등어나 메밀 등을 먹으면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키지. 그럼 난 음식을 먹기 전에 이 음식에 땅콩이 들어있나요? 라고 물어볼래.
그렇지. 그럼 알레르기로부터 자유로운 내 몸이 되는 거지.
우와! <laughs> 누나, 이제 나 알레르기 딱지 주면 안 될까요?
노래 잘 부르면 줄게.
우와, 좋아, 좋아!
우리 친구들도 같이 할까?
Let's go!
음식을 먹고
가려워, 가려워!
두드러기 생겨
눈물, 콧물, 기침!
재채기 난다면
알레르기라네!
와, 호떡이 잘하는데?
따따따!
좋아, 그럼 계속해볼까? 음식을 먹고
알레르기라면
또 먹으면 안 돼.
히스타민 출동!
알레르기 반응.
괴로워, 괴로워!
누구나 알레르기가 있는 건 아니지만
식품 알레르기라면 그 음식은 안 먹는 게 좋아!
자, 여기!
우와, 알레르기 딱지 받았다! 만세! <laughs>